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이제 늙어서 누가 날 챙겨주겠어? 몸이 아프긴 한데 어디 말할 곳도 없고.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 중에 혼자 생활하시거나 병원 다니는 것도 힘드신 분들이 있다면 지금부터 드릴 이야기가 정말 중요할 수 있습니다. 특히 65세 이상이신 분이라면요. 지금 당장 신청해야 할 제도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장기요양 등급입니다. 이 제도 이름만 들어보셨지 정작 신청하신 분은 많지 않으실 거예요. 왜냐고요? 신청 절차가 너무 복잡하다고 느껴지기 때문이죠. 아들이나 딸한테 부탁하기도 애매하고 혼자서 알아보려니 머리가 복잡해지고요. 그런데 이 장기요양등급 한 번만 제대로 신청하면 정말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복지용구는 물론이고 방문간호, 식사도움, 심지어 병원비까지 줄어드는 경우도 있어요. 혹시라도 나는 아직 괜찮아 라고 생각하신다면 그건 조금 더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지금은 괜찮지만 내일은 다를 수 있으니까요. 나이 들수록 혼자라는 게 더 무겁게 느껴집니다. 가족이 있어도 늘 함께 있을 순 없고요. 이럴 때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바로 국가제도예요. 그중 가장 실속 있는 게 바로 장기요양 등급입니다. 그럼 이 장기요양 등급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신청이 어려울까요? 조사받는 건 무서운 일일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그 과정을 하나하나 친절히 알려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로 신청은 앱으로도 가능합니다. 이름이 조금 어렵지만 더 건강보험이라는 어플을 쓰면 되는데요. 공인인증서만 있으면 신청이 어렵지 않아요. 나는 스마트폰 잘 못 쓰는데 하시는 분들 괜찮습니다. 직접 건강보험공단을 방문하셔도 되고 팩스나 우편으로도 신청 가능합니다. 중요한 건 신청을 미루지 않는 것입니다. 그럼 어떤 서류가 필요할까요? 신분증, 진단서, 그리고 의사소견서가 가장 기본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실수하시는 게 있어요. 의사소견서를 대형 병원에서 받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하시는 건데요. 사실은 동네 병원 의사 선생님이 더 꼼꼼하게 적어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 일상생활 불편함을 더 잘 알고 있으니까요. 진단서는 병명 중심으로 나가고 의사소견서는 실제 일상생활에서 얼마나 어려운지를 정성적으로 작성하는 게 핵심이에요. 예를 들어 무릎이 아파서 하루에 3번 넘게 약을 먹어야 한다. 혼자서 목욕하는 게 힘들고 자주 미끄러질 뻔한다. 이런 내용이 구체적으로 들어가야 평가자들이 더 이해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바로 건강보험공단의 방문조사입니다. 많은 분들이 여기서 등급을 받지 못하고 좌절하세요. 왜일까요? 조사관이 오면 갑자기 긴장해서 저 괜찮아요. 혼자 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이죠. 이건 습관이에요. 평생 자립하며 살아온 분들이 힘들어도 괜찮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하지만 방문조사 때만큼은 있는 그대로, 불편한 그대로 말씀하셔야 합니다. 그게 절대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정당한 지원을 받기 위한 솔직한 설명일 뿐입니다. 그럼 실제로 방문조사에서는 어떤 질문을 받을까요? 조사관은 어르신의 생활 능력을 중심으로 질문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식사는 스스로 하시나요? 목욕은 혼자 가능하세요? 혼자서 옷을 입고 벗는데 불편함은 없으세요? 이때 중요한 건 가끔 도와주는 정도라도 설명하는 것입니다. 혼자 할 수 있긴 한데 자주 흘리고 손에 힘이 없어요. 도와주지 않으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불편을 표현해 주셔야 도움이 정말 필요하다는 걸 평가자가 알 수 있거든요. 그리고 한 가지 중요한 팁이 있습니다. 방문조사엔 보호자도 함께 계신 게 좋아요. 왜냐고요? 어르신들은 습관적으로 괜찮다고 하시지만 보호자가 옆에서 이렇게 힘들어하십니다 라고 보완 설명을 해주면 훨씬 정확한 상황 전달이 가능하거든요. 예를 들어 어머니는 혼자 계실 때 밥을 안 드시고 그냥 주무시는 경우도 많아요. 샤워 도중에 주저앉는 경우도 있었어요. 이렇게 말이죠. 그리고 평가자에게 솔직히 말씀드려야 하는 게 또 있어요. 바로 일시적인 상황인지 장기적인 불편함인지. 만약 골절로 인해 최근 몇 주간만 불편하셨다면 조사관은 이건 일시적 상황이니 곧 회복되실 거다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등급이 나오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골절이나 수술처럼 일시적인 불편일 경우에는 회복 시기 이후, 즉 3개월 이상 지나서 신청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조사 후에는 결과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하죠. 이때 꼭 확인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신청하신 후에는 건강보험공단에서 알림톡으로 진행 상황을 알려줍니다. 앱으로도 확인 가능하고 문자로도 받아볼 수 있어요. 결과가 나왔는데 만약 등급이 기대보다 낮게 나왔다면요? 그땐 절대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이의 신청 제도라는 게 있어요. 등급이 너무 낮거나 조사 내용이 실제 생활과 너무 다르면 재조사나 소명 자료를 제출해서 다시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땐 보호자가 나서서 조사 당시 상황, 의료기록, 사진 등을 첨부하면 의외로 등급이 올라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하나 기록해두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지난주에도 걷다가 넘어진 영상이 있다. 약 먹기 시간 놓친 기록이 있다. 어르신의 일상생활을 보여주는 사진이나 일기, 이런 게 실제 증거로 작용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만 잘 준비하시면 장기 요양 등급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처음 신청할 땐 좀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왜 이 제도를 이용하려고 하냐면 결국은 혼자가 아니라는 걸 증명받기 위해서잖아요. 어떤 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장기 요양 등급이 나오고 나서부터는 세상이 나를 포기하지 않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참 마음 아프고 또 위로가 되는 말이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또는 부모님을 대신해서 보시는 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신청하는 것 어려워 보일 수 있지만 차근차근 따라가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럼 장기요양 등급을 받으면 우리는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 이걸 알고 나면 신청하길 정말 잘했네 라는 생각이 절로 드실 겁니다. 첫 번째는 복지용구 지원입니다. 전동 침대, 지팡이, 보행기, 욕창 방지용 매트리스까지. 필요한 장비를 구입하거나 빌릴 수 있어요. 이게 그냥 주어지는 게 아니라 국가가 연간 160만 원 한도로 비용을 지원해 주는 겁니다. 내가 꼭 필요한 것들을 훨씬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거죠. 두 번째는 재가급여입니다. 이건 직접 집으로 방문해서 도와주는 서비스예요. 요양보호사가 와서 식사, 청소, 목욕 같은 걸 도와주기도 하고요. 방문간호, 방문목욕 같은 서비스도 포함됩니다. 병원에 매번 가기 힘든 어르신들에겐 정말 꼭 필요한 서비스예요. 세 번째는 시설급여입니다. 어르신이 일정 기간 시설에 머물면서 전문적인 간호 간병을 받을게 해주는 제도예요. 혼자 생활이 힘들어졌을 때 믿고 맡길 수 있는 장소가 있다는 건 정말 든든한 일이죠. 이 모든 혜택, 등급을 받는 순간 바로 열리는 문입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이 등급, 한 번 받으면 끝일까요? 아닙니다. 장기요양 등급은 유효기간이 있습니다. 보통 1, 2년 정도인데요. 그 기간이 지나기 전에 다시 갱신 신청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상태가 나빠졌다면 재등급 신청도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초기에는 5등급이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더 큰 도움이 필요해졌다면 다시 조사를 받아 더 높은 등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한 번 받고 끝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확인하고 필요한 경우 다시 신청하는 것. 이게 중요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 정리해 볼까요? 장기요양 등급은 65세 이상이라면 꼭 알아야 할 삶의 보험 같은 제도입니다. 신청 방법은 어렵지 않아요. 더 건강보험 앱으로도 공단 방문으로도 가능하고 서류만 잘 준비해두면 생각보다 수월합니다. 방문조사에선 솔직하게 있는 그대로의 불편함을 말씀드리세요. 혼자서 모든 걸 참지 마시고요.
그리고 등급이 나오면 복지용구, 방문간호, 시설 지원 등 정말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이제 여러분이 행동하실 차례입니다. 혹시 부모님을 위해서 보고 계신 자녀분이라면 오늘 바로 서류 준비를 시작해 보세요. 혹시 지금 내 몸이 조금씩 힘들어지는 걸 느끼고 계시다면 지금 바로 공단에 전화해 보셔도 좋고요. 지금 준비하시면 올해 안에 혜택을 받는 것도 가능합니다. 혼자 사는 게 불안한 시대지만 정부의 제도를 똑똑하게 이용하면 여러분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께 조그만 위로와 실질적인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